칠월 십구일 월요일 삶의 기적을 일으키는 삼십 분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무엘상 이십칠 장 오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 말씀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이 아기스에게 이르되 바라건대 내가 당신께 은혜를 입었다면 지방 성읍 가운데 한 곳을 내게 주어 내가 살게 하소서. 당신의 종이 어찌 당신과 함께 왕도에 살리이까 하니 아기스가 그날에 시글락을 그에게 주었으므로 시글락이 오늘까지 유다 왕에게 속하니라. 다윗이 블레셋 사람들의 지방에 산 날수는 일 년 사 개월이었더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올라가서 그술 사람과 기르스 사람과 아말렉 사람을 침노하였으니 그들은 옛적부터 술과 애굽 땅으로 지나가는 지방의 주인이니라. 다윗이 그 땅을 쳐서 남녀를 살려두지 아니하고 양과 소와 나귀와 낙타와 의복을 빼앗아 가지고 돌아와 아기스에게 이르매 아기스가 이르되 너희가 오늘은 누구를 침노하였느냐 하니 다윗이 이르되 유다 네겝과 여라므엘 사람의 네겝과 겐 사람의 네겝이니이다 하였더라. 다윗이 그 남녀를 살려서 가드로 데려가지 아니한 것은 그의 생각에 그들이 우리에게 대하여 이르기를 다윗이 행한 일이 이러하니라 하여 블레셋 사람들의 지방에 거주하는 동안에 이같이 행하는 습관이 있었다 할까 두려워함이었더라. 아기스가 다윗을 믿고 말하기를 다윗이 자기 백성 이스라엘에게 심히 미움을 받게 되었으니 그는 영원히 내 부하가 되리라 생각라고 생각하니라. 아멘. 오늘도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듣기 전에 잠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 사랑하셔서 저희를 만나주시고 저희에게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시는 말씀이 그 진리의 말씀이 저희가 믿어지게 하시고 믿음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없는 그 놀라운 역사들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그 놀라운 역사를 체험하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사무엘상 이십칠 장의 말씀은 다윗이 이제 자신을 그렇게 죽이려고 하는 이스라엘 왕 사울을 피해서 블레셋 땅으로 도망가서 그 땅에서 지낼 때 일어났던 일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이렇게 이스라엘 왕 사울을 피해서 블레셋 땅으로 도망한 것은 이번이 처음이 아니에요.
다윗은 전에도 사울을 피해서 블레셋 땅으로 도망갔습니다. 그래서 가드왕 아기스 앞에 끌려갔었는데 그 당시에 아기스의 부하들이 다윗이 자신들의 거인 장군 골리앗을 죽인 사람이라는 것을 알아보고 다윗을 죽이려고 해서 다윗이 미친 척해서 겨우 그 자리를 빠져나왔습니다. 그렇게 다윗이 그 당시에는 아기스 왕에게 갔을 때 죽임을 당할 수 있는 위기 상황을 만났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이 또 블레셋으로 특별히 그 가드왕 아기스 앞으로, 아기스 왕 앞으로 간다는 거예요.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까? 그리고 또 그 당시에는 아기스의 부하들이 다윗을 죽이려고 했는데 근데 이번에는 그런 일이 생기지 않습니다. 아기스 왕이 다윗을 받아줘요. 어떻게 이런 일이 생길 수 있을까? 전에는 그렇게 죽이려고 했는데 이번에는 어떻게 다윗을 이 가드왕 아기스가 그냥 받아줬을까? 우리가 그 이유를 생각해보면 다윗이 처음으로 가드왕 아기스에게로 피, 다윗 사울을 피해, 사울을 피해서 도망갔을 때와 지금 이 시기에는 많은 시간이 지났다는 거예요. 몇 년의 시간이 지나면서 그러면서 이 가드왕 아기스나 이 가, 아기스의 부하들도 사울이 다윗을 계속 죽이려고 한다는 사실을 이미 알고 있었을 거라는 겁니다. 워낙 이 사울이 계속해서 다윗을 죽이려고 했고 그 이야기가 이웃나라인 바로 옆에 있는 블레셋 가드 지역에까지 이미 그 이야기가 다 전해져서 이 가드왕 아기스나 이 아기스의 부하들도 이 다윗이 그 사울왕을 피해서 도망왔구나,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구나 라는 사실을 알았을 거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용맹스러운 다윗이 이제 이스라엘에 있지 아니하고 블레셋 자신들한테 와서 자신들이 편이 되면 자신들이 더 군사력이 강해질 걸 그들도 계산을 하기 때문에 이번에는 다윗을 죽이려 하지 아니하고 다윗을 받아주게 됐다는 거예요. 참 다윗을 받아준 거는 어떻게 보면 감사한데 참 슬픈 일이에요. 다윗이 자신의 조국 이스라엘, 그 이스라엘 왕 사울이 죽이려고 해서 결국 적국인 블레셋으로 도망올 수밖에 없었고 그 사실을 또 블레셋 사람들이, 이 가드 지역에 있는 사람들이 또 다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참 슬픈 이야기입니다. 어찌됐든 그렇게 다윗이 이제 블레셋 지역으로 와서 이 가드왕 아기스로부터 시글락에서 거주하라는 그런 이야기를 듣고 시글락 지역에서 이 다윗과 다윗의 일행들이 머무릅니다. 그러면서 다윗이 그 블레셋 땅, 블레셋의 지배하에 있는 시글락 땅에 있으면서 다윗이 무엇을 했는가? 성경은 계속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상 이십칠 장 팔 절 말씀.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올라가서 그술 사람과 기르스 사람과 아말렉 사람을 침노하였으니 그들은 옛적부터 술과 애굽 땅으로 지나가는 지방의 주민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다윗이 시글락 지역에 거주하면서 가만히 있은 것이 아니라 지금 여기 말씀처럼 그술 사람과 기르스 사람과 아말렉 사람을 침노했다. 이 사람들이 살고 있는 그 지역을 공격했다는 거예요. 가서 전쟁을 했다는 겁니다. 다윗이 누군가 자신을 공격했을 때 방어하는 것이 아니라 먼저 가서 그들을 공격했다는 거예요. 전쟁을 일으켰다는 겁니다. 다윗이 왜 이런 일을 했을까? 그 이유를 우리는 신학자들은 뭐라고 얘기하는가? 성경학자들은 그 이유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 다윗이 다윗 혼자 지금 시글락에 거주하는 것이 아니라 다윗과 그와 함께하는 용사들이 육백 명입니다. 그리고 그의 가족들까지 합하면 성경학자들은 대략적으로 다윗의 일행이 한 삼천 명 정도 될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지금 삼천 명 정도 되는 그 다윗의 일행들이 먹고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먹을 음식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블레셋의 시글락 지역은 그들의 고향이 아니라는 거예요. 따라서 그들이 농사지을 땅이 있는 것도 아니고 기를 가축 있는 것도 아니고 먹고 사는 문제가 막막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이 그들이 먹고 살아야 될 식량을 확보하기 위해서 이렇게 그술 사람이라든지 아말렉 사람을 공격했다라고 성경학자들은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다윗이 식량을 확보하기 위해서 누군가에게 누군가를 공격해서 그들이 가지고 있는 것을 빼앗아야 되는데, 가축과 그것을 빼앗아야 되는데 왜 하필 그술 사람, 그술 사람, 기르스 사람, 아말렉 사람인가? 왜 하필 그들을 공격했을까? 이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성경을 살펴보면 구약에서부터 계속해서 이 그술 사람이라든지 아말렉 사람들은 이 이스라엘 민족과 계속적으로 전쟁을 하던, 잦은 전쟁을 하던 그런 민족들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계속해서 이스라엘 민족을 괴롭히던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다윗이 그들을 공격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이 그술 사람이나 기르스 사람이나 또 아말렉 사람들을 공격한 것이 단순히 식량 확보의 차원의 문제도 있지만 더 나아가서는 이들은 이미 하나님으로부터 멸망받아야 될 민족으로 하나님이 정하셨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데 그들이 아직도 있으면서 계속해서 자신의 민족 이스라엘을 괴롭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이 그들을 공격해서 그들을 멸한 겁니다. 이 다윗이 지금 이들을 공격한 이유가 그렇게 일차적으로는 식량 확보의 차원이지만 더 나아가서는 자신의 민족 이스라엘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히는 그들을 물리침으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편안히 살 수 있도록 도와주는 일을 했다는 거예요. 지금 다윗은 아직 공식적으로 이스라엘의 왕이 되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으로부터 이스라엘 왕으로 선택받고 기름 부은 다윗은 아직 이스라엘 왕이 되지는 않았지만 이미 그의 삶 속에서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해야 될 그 일들, 하나님이 주신 그 사명들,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키고 보호하고 그들이 편안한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 일을 감당하고 있더라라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다윗이 아직 이스라엘 왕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이미 그를 왕으로 선택하셨기 때문에 왕으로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명, 그 사명을 다윗은 감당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다윗이 그렇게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그런 삶을 살고 있을 때 다윗이 안전하고 평안함을, 평안함을 누리는 그런 삶 속에서 그렇게 사명을 감당했는가? 아니라는 겁니다. 다윗의 지금 상황은 이스라엘 왕 사울이 죽이려고 해서 자기 조국에 있지도 못하고 자신의 적국인 블레셋 땅으로 도망온 힘들고 고통스러운 고난의 상황이라는 거예요. 그 고난의 상황 속에서 다윗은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감당하고 있다는 겁니다. 더군다나 그렇게 도망온 그런 고난스러운 그 힘들고 어려운 상황일 뿐만 아니라 더군다나 지금 다윗이 살고 있는 그 가드 지역의 가드왕 아기스가 다윗이 이렇게 그술 사람이라든지 기르스 사람이라든지 아말렉 사람을 공격하는 것을 알고 있다면, 그들은 블레셋과 우호적인 관계에 있었기 때문에 그들을 공격하는 걸 알고 있었다면 다윗의 신변에 위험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그 위험을 무릅쓰고 지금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감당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 아기스 왕이 너희가 어디를 공격했느냐라고 물었을 때 다윗은 이렇게 말합니다. 사무엘상 이십칠 장 십 절 말씀. 아기스가 이르되 너희가 오늘은 누구를 침노하였느냐? 하니 다윗이 이르되 유다 네겝과 여랍미엘 사람의 네겝과 겐 사람의 네겝이니이다 하였더라. 이 아기스 왕이 너희가 어디를 공격했냐라고 물었을 때 다윗이 어디를 공격했다라고 얘기하냐면 자신들이 공격했던 그술이나 기레스나 아말렉 사람들을 공격했다라고 솔직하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다윗이 엉뚱한 곳을 공격했다라고 얘기합니다. 다윗이 거짓말을 해요. 어디를 공격했다고 얘기하는가? 유다 네겝, 여랍미엘 사람의 네겝, 겐 사람의 네겝. 이 네겝이 뭐냐? 네겝은 남쪽 지방을 의미해요. 유다 사람들의 남쪽 지역, 여랍미엘 사람들의 남쪽 지역, 겐 사람들의 남쪽 지역을 공격했다라고 얘기합니다. 즉, 이 다윗은 지금 누구를 공격했다라고 얘기하냐면 자신의 조국 이스라엘 사람들을 공격했고 이스라엘 사람들과 우호적인 민족들을 공격했다라고 다윗이 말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읽은 말씀에 보면 이 아기스 왕이 생각할 때, 야, 다윗은 자기 민족을 공격했으니까 이제 자기 민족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윗을 미워하겠구나. 그렇다면 다윗은 이제 앞으로 영원히 내 부하가 되겠구나 라고 아기스가 생각한 거예요. 그렇게 아기스가 다윗이 어디를 공격했는지를 안다면은 다윗의 생명이 위험할 수 있는 그런 상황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그들 지역을 공격해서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감당하더라는 겁니다. 지금 믿음의 사람 다윗의 삶의 모습을 보면 이 다윗이 블레셋 지역으로 오는 과정을 보면 믿음의 모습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어제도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다시피 그 모습은 믿음의 모습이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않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한 것이 아니라 자기 생각으로 자기 생각으로 판단해서 이 블레셋 지역으로 도망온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지 아니하고 자기 생각대로 하는 그런 죄는 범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그래도 믿음의 사람이었기 때문에 자신의 삶 속에 사울왕을 피해서 힘들고 어려운 이방 땅에서 적국에서 생활하는 그런 고난의 상황 속에서 특별히 그 자기가 있는 지역의 가드왕 아기스가 자기가 무엇을 하는지 알면은 자기의 생명도 위험할 수 있는 그런 힘들고 어려운 고난의 상황 속에서도 다윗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왕으로 선택하셨기 때문에 왕으로서 해야 될 그 사명, 그 사명을 감당하고 있더라는 겁니다. 고난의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명을 감당하더라는 거예요. 근데 다윗이 이렇게 자신의 사명을 특별히 고난의 상황 속에서 자신의 상황을 감당하는 이런 모습은 전에도 한번 우리에게 말씀하셨어요. 사무엘상 이십삼 장에서도 다윗이 모압 지역에서 다시 헤레스폴, 유다의 헤레스폴을 왔을 때 자신의 민족 그일라 지역에 블레셋이 공격했을 때 그 블레셋을 공격해서 그일라 사람들을 구해줍니다. 자신도 사울이 언제 자신을 쫓아와서 죽일지 모르는 그런 위험한 상황 속에서, 고난의 상황 속에서도 자신의 민족을 구해주는 그런 사명을 감당하는 그런 다윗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사무엘상 이십칠 장의 말씀을 통해서 믿음의 사람 다윗, 그 다윗이 비록 어떤 순간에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하는 죄를 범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믿음의 사람이었기 때문에 자신의 힘들고 어려운 고난의 상황 속에서 다윗이 무엇을 했는가? 그 고난의 상황 속에서도 다윗이 하나님이 주신 그 사명, 그 사명을 감당하는 그런 귀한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생각하십니다. 우리도 이 세상을 살다 보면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삶을 살지만 우리 삶 속에서도 이런저런 고난을 만난다는 거예요. 문제를 만난다는 겁니다. 그랬을 때 우리가 그 고난 상황 속에서 우리가 무엇을 할 것인가? 하나님은 이 부분을 우리에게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하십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은 삶 속의 문제를 만나면, 고난을 만나면 그들의 모든 에너지를, 그들의 모든 시간을 오로지 그 고난을 빨리 벗어나려고 거기에다 다 사용합니다. 빨리 고난을 벗어나는데 온통 집중합니다. 거기에 모든 에너지와 모든 힘과 노력을 다 사용해요. 그것이 세상 사람의 모습입니다. 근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그러면 어떤가? 우리는 그렇게 삶 속에서 고난을 만났을 때 어디에다 우리의 에너지와 시간을 사용해야 하는가? 하나님은 오늘 믿음의 사람 다윗의 모습을 통해서 다윗은 자신의 삶 속에서 고난을 만났지만 그 고난을 빨리 벗어나려고 자신의 에너지를 거기에다 쓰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시간과 노력을 거기에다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다윗은 그 고난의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삶을 살더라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믿는 우리도 고난의 상황 속에서 단순히 세상 사람처럼 그 고난에서 빨리 벗어나려고 우리의 에너지와 힘과 노력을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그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명, 그 사명을 감당하는 일에 우리의 에너지와 시간과 그 모든 것을 사용해라 라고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신 거예요. 하나님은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하나님은 우리에게 계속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어떤 상황을 만나든지 특별히 고난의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우리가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삶을 살라는 겁니다. 하나님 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삶을 살라는 거예요. 특별히 하나님께서 주일에 계속해서 말씀하시는 직장사역과 가정사역의 삶을 살아라 라고 말씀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주신 말씀처럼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 이런저런 일을 만날 때, 특별히 고난의 상황을 만날 때 세상 사람처럼 그 고난을 벗어나려고 우리의 모든 시간과 에너지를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사람 다윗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주신 말씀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의 말씀처럼 먼저 하나님 나라를 구하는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특별히 가정사역과 직장사역의 삶을 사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그 어떤 상황 속에서도 사명을 감당하는 삶을 살아갈 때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께서 행하신 그 놀라운 역사, 그 기적을 체험하게 될 걸 믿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처럼 믿음의 사람 다윗의 모습을 통해서 고난 중에도 사명을 감당하는 그 귀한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이 땅 살아갈 때 이런저런 상황을 만나고 고난을 만날지라도 우리도 믿음의 사람 다윗처럼 사명을 감당하는 삶을 사는 귀한 삶을 살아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처럼 우리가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 주신 그 사명을 감당하고 우리의 삶의 그 모든 문제들은 하나님께서 행하신 그 놀라운 역사들을 풍성하게 체험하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묵상하면서 조용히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